우리 사도신경 하시면서 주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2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182장 함께 찬송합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얼굴 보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오늘은 에스겔 47장 1절에서 23절의 말씀.
내게 이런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에스겔 47장 1절에서 23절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니 성전의 앞면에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흘러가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1000척 즉 520m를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1000척을 측량하니 물이 내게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 선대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요셉의 백성들로 공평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으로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귀까지,
또 하맛과 그 방향 방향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아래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선 그 옆에 있는 하살에바니라.
그 경계선의 바닷가에서부터 다메섹 경계선에서 있는 하살에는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섹과 디블라임과 이스라엘 땅 아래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하맛이라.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므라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에 이르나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베에라 강의 경계선에서부터 남쪽으로 하맛 어귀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그 지파와 너희와 너희 가문의 기업으로서 곧 너희 가문으로서 너희와 함께 기업이 될 것이니 너희는 그 다스림의 근처에서 난 이스라엘 지파 기업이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함께 하겠습니다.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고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아시는 말씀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에스겔이 여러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제는 그의 눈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지상의 땅에 건설된 성전을 안 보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성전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망해서이기도 하지만 그 이제 더 이상 지상의 성전은 제사를 드릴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는 성전인 것이죠. 그 성전은 돼지 피로 물들고 모든 죄악으로 물들어서 성전이라고 하기에도 참 부끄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거하시는 그대의 영혼의 더러움과 그리고 죄악들이 난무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이 예루살렘의 지상의 성전도 바로 그런 상황이 되었기에 그 성전이 파괴되고 건설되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진짜 성전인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거룩한 성전을 에스겔에게 이제 보여주시는 그런 내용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에스겔 40장 이후로 계속해서 43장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4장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어떻게 어떤 원리로 예배를 드릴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 기분 내킨 대로 드리는 게 아니고 옷에서부터 마음 자세에서부터 순서에서부터 그렇게 예배를 수종드는 제사장과 그리고 모든 레위인들이 그런 절차에 따라 예배를 드리는, 그러다 보면 우리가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5장부터 46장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예배를 통한 회복입니다. 제가 이제 수요 예배에 여러분들에게 구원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회복에 관한 시리즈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느 면에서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회복이 돼야 되나 하는 것들에 대한 말씀을 몇 가지 준비하고 있는데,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예배 회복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것이 45장부터 46장까지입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47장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성령을 통한 새로운 창조를 통해 우리가 회복이 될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창세기에 여러분 3장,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그런 모든 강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비옥하게 만드시고 그 역사를 통해 이루어 가시는 2장부터의 모든 내용, 에덴 동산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시듯이 이 창세기 2장과 내용과 같이 에스겔 47장에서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주 특이한 것은 성전에서부터 문틈에서부터 이것이 물이 흘러내리는 역사를 보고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측량을 하는데 520m 정도, 1000척이죠. 에스겔서에서 있어서 한 척이라고 하는 것은 약 52m가 되니까 52 곱하기 하면 되겠죠. 그러면 1000 하면 520m가 됩니다. 한 1km 반 정도, 1km 남짓되는 0.5km 좀 넘는 그런 아주 긴 상황이죠. 이 내용들이 마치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해서 흐르는 강에 대한 창세기 2장의 말씀을 연상하게 합니다. 이 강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많은 설교를 통해서 들어보셨다시피 에스겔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임하는 것을 말씀하고, 이 정도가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이 창세기 2장과는 아주 다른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회복을 얘기하는 것인데, 아까 말씀드린 44장부터 말씀 나오고 있는 예배의 회복을 통한 은혜, 이제는 장소가 아닌 내 자신이 바울이 이야기한 성소가 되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미치는 것을 우리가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람을 일컬어서 안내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겔이 알지 못했던 그런 성전의 모습, 그리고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었던 그 현상들이 바로 엄청난 물을 통해서 발목과 허리에까지 이르는 이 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 포로로 잡혀간 절망스러운 영혼들을 회복할 것인가를 말씀을 하시고, 그것이 대단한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임을 아울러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해서 나중에 스가랴 선지자가 이 말씀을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 읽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스가랴 13장 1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스가랴 13장 1절에 그날의 죄와 더러움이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 다윗의 축복과 족속과 예루살렘의 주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이야기한 거죠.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 즉 우리를 위해서 이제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발현될 것이다. 그 샘이 누굴까요? 예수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질 것이다. 것입니다. 또 그 다음 장 스가랴 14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쪽으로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할 것이다. 여름 겨울에 물이 없는 계절에도 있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생수가 될 것이다. 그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날 것이다. 여러분, 골고다의 그 돌산이죠. 돌산에 십자가가 박힙니다. 생명력이 없는 골고다에 예수의 피가 떨어지면서 그 돌산이 생명의 산이 되고, 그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온 세계에 하나님의 구원의 생수가 흘러넘치는 역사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받아서 사도 요한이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7장 37절로 38절에 말씀하잖아요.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오라. 그리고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생수인 것이죠. 성령의 역사를 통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생명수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가능한 거죠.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 간 큰 사람입니다.
뭔가 믿는 구석이 있거나 이러한 성경을 전혀 모르는 무지한 사람의 판단인 것이죠. 주님은 지금 모든 회복이, 인생의 회복이 성전을 통해서, 즉 성전에서 행해지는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땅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13절, 14절의 말씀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이러한 회복을 얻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땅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이들은 온유한 자가 될 것이고 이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리라고 하시는 시편 37편 11절의 말씀과 그리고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을 통해서 명시하시듯이 이 삶의 회복을 가져오는 자에게 땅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이다. 에스겔에 있어서 땅은 고국 땅이 되겠죠. 그러나 에스겔이 말하는 땅은 예루살렘도 그리고 바벨론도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을 통해 살게 되는 그 택한 백성의 삶의 터전을 얘기하고, 그것은 바로 에덴을 사모하게 하고 하나님과 함께 안식을 누리는 그 관계의 땅을 이야기를 합니다. 살면서 땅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집 한 칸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영적인 땅이 있으면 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궁극적인 하나님의 에덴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궁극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가장 본질은 여러분께서 지금 읽어보셨던 바로 47장 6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그 12절까지의 모든 과실이 풍성히 맺어지는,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처럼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그 열매가 맺혀지고 생명력이 살아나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 꼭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내게 은혜의 생수가 흘러넘쳐서 내가 회복돼야 될 부분이 이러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하실 필요가 있고요. 누가 그럽디다, 예배를 왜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귀찮게 하느냐.
답답하기 그지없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배는요, 10번이건 100번이건 드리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그런 방편입니다. 그런 어리석은 이야기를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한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요 완전한 걸음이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과 제 자신의 삶에 생명수의 은혜의 강이 흘러넘치면서 내 메마른 곳에 어떤 회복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이 부분을 하나님 회복해달라고 간구하셔서 그 회복의 기쁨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베푸시고 이 귀한 회복의 환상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일 예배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와 선교사님들, 환우들과 연약한 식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자 오늘도 말씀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생명이 있게 하시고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